어이, 뭐야 이거? 이거 너 잡는 거 위치 하나 보이고. 아, 에어카 가져올걸. 와! 아! 차라리 에어카였으면. 아, 좀 아쉽네 방금. 꺼져. 뭐야 이거? 뭐야? 린치한다. 이게 <laughs> 뭐야? 죽었어. 아이 씨발. No, please. 아이씨. 아, 열렸다. 아, 여기 있네. 씨, 뭐야 이거? 쉣! 를 뭐 쫄보라서 그러는 건 아니고. 꺼져. 와! 아, 씨! 아니, <laughs> 아니 언제 있었어? 아, 놓쳤다. 아이씨. 아, 왜 안 죽었지? 아, 벌써 두 개인데?
와, 존나 많아. 방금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나 어떡하지? 어, 빨았네? 아, 딴 사람이 빤 건데? 밑에 있는 거는? 밑에 있는 건 딴 사람 하나 온다. 이거 숨어있다가. 어? 씨발, 생각보다 야무진데? 천천히 해보자. 이거 그거 같은데? 지네 집 템 상자에 받고 접을라는 거 같은데? 넌 뭐야? 아, 아니야, 100. 아, 잡았다. 거의 100% 확률로 무조건 더 있었어가지고. 아, 씨발! 와, 여기까지 갔네, 그냥. 악차까지 갔구만, 그냥.
그냥 무장해서 온 건가? 샷건 대기만 없으면 좋겠는데? 와! 아, 죽나? 아, 살았다. 아, 나 봤을까? 와우! 살았어, 씨발. 쓰리깡 있었구나. 아! 아! 씨발, 깜짝아, 진짜! 아, 씨. 아, 진짜. 아, 심장 아파, 와.